우리는 흔히 말합니다. 돈이 많으면 행복할 거야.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월 60만 원이라는 적은 생활비로도 남들보다 더 단단하게, 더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가능한 걸까요? 오늘 우리는 그들의 돈보다 중요한 습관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돈보다 강력한 삶의 태도를 얻게 되실 겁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건 기준입니다. 잘 사는 사람들은 욕망을 줄이지 않습니다. 대신 기준을 재설정합니다. 이런 사람들은 남들처럼 더 많이, 더 좋은 것을 향해 끝없이 달리지 않습니다. 그들은 질문합니다. 나는 지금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은가? 필요한 것과 불필요한 것을 분명히 구분하고 없어서 불행하다가 아니라 굳이 없어도 괜찮다는 생각을 하죠. 그 결과 작은 돈으로도 삶이 무너지지 않습니다. 삶의 중심이 돈이 아니라 자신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들이 말하는 진짜 절약은 돈을 아끼는 게 아니라 내 안의 만족 기준을 새로 세우는 것입니다. 이들이 중요하게 여기는 두 번째 기준은 소유보다 경험입니다. 넓은 집, 비싼 옷, 화려한 외식보다 자연 속을 걷는 산책, 조용한 독서, 진심 어린 대화를 더 소중히 여깁니다. 이것은 단순히 소비를 줄이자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오히려 삶의 밀도를 높이는 선택입니다. 남들처럼 SNS에 인증할 물건은 없을지 몰라도 이들은 하루하루의 삶을 더 충실하게 살아갑니다. 돈은 적지만 삶은 풍요롭습니다. 비물질적 행복을 중심에 둔 사람들의 공통점입니다. 그리고 이것이 그들을 지치지 않게 만들고 다른 사람보다 더 단단한 내면을 갖게 합니다. 세 번째 특징은 돈을 쓸 때마다 스스로에게 질문한다는 점입니다. 이 소비는 정말 나를 위한 걸까? 이 질문 하나가 그들의 재정과 인생을 바꿔놓습니다. 감정 소비, 습관적 지출, 충동 구매를 멈추게 만들죠. 그들에게 소비는 단순한 결제가 아니라 가치 판단의 순간입니다. 누군가는 이왕이면 좋은 걸 사자고 말하지만 이들은 지금 나에게 진짜 필요한가? 라고 되묻습니다. 이런 태도는 단순히 돈을 아끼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소중하게 쓰기 위해 아끼는 것, 즉 돈을 아끼는 것이 아니라 삶을 존중하는 방식인 것입니다.
그들에게 돈을 관리하는 일은 곧 삶을 관리하는 일입니다. 네 번째 공통점은 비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비교는 가장 값비싼 감정 소비입니다. 남의 삶과 내 삶을 비교하면서 우리는 스스로를 낙오자처럼 느끼게 되죠. 하지만 60만 원으로도 잘 사는 사람들은 더 나은 삶을 향한 갈망 대신 지금의 내 삶에 몰입합니다. 남의 집, 남의 차, 남의 소비가 더 이상 나의 기준이 되지 않습니다. 그 결과 삶이 조용해지고 소비가 평온해지며 자기 자신과의 관계가 깊어집니다. 비교를 내려놓으면 삶의 무게도 자연스럽게 가벼워집니다. 이 사람들은 단순히 돈을 아끼는 사람이 아닙니다. 절약이 아니라 철학으로 사는 사람들입니다. 삶의 기준을 다시 세우고 경험의 중심을 두며 자기 자신과의 대화를 통해 비교 없는 삶을 살아갑니다. 돈이 많지 않아도 삶의 본질을 붙잡고 있는 사람들, 그들은 결코 가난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내면은 누구보다 부유합니다. 혹시 당신도 지금 돈이 부족해서 불행하다고 느끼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소개한 이들의 습관을 떠올려 보세요. 가장 먼저 바꿔야 할 것은 지갑이 아니라 삶을 바라보는 시선입니다. 당신의 삶에도 충분함이 깃들기를 바라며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뵙겠습니다.